You cannot see me 어떻게 하는지 다 보여줘도 태국에서 한국 거쳐 여기까지 went for the throat.
안녕하세요. 수많은 문화유산 중 음식, 그리고 그것도 태국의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새까만 리듬 왕관 belongs to we.
태국이라고 하면은 걸그룹 블랙핑크 멤버인 Lisa의 고향이기도 하죠.
Lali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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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위 당당해.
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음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Lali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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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은 날 원해.
네, 바로 태국의 과일 채소 조각과 태국의 똠양꿍이 있습니다.
Lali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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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me if you can.
둘 다 태국의 문화유산이고 저만의 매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Lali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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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lisa.
이걸 모를 순 없지. 한번 알아볼까요?
Love me, call me Lalisa, love me, Lalisa.
태국의 과일 채소 조각입니다. 이게 대체 뭔가요? 칼 한 자루를 사용하여 과일이나 채소를 물고기, 벼, 보리, 꽃 모양 등으로 조각한 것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것, 칼 한 자루만으로 조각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이 바로 태국만의 과일 채소 조각 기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칼의 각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이러한 태국만의 과일 채소 조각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과일 채소 조각은 세대를 걸쳐 전승되어 온 태국 수공예의 한 종류입니다. 과일의 경우 정교한 조각을 넣지 않아도 최소한 껍질을 벗기거나 씨를 제거하고 채소는 꼭 한입 크기로 자릅니다. 이로써 채소 과일을 아름답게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먹기 쉽게도 해줍니다. 조각된 채소는 칠리 페이스트와 딥 같은 태국 음식에서 항상 등장합니다. 태국인들이 먹는 칠리 페이스트와 딥은 보통 맛이 매우 맵기 때문에 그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과일 채소 조각은 태국의 지속적인 문화 전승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보존 불가능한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이죠. 부패하는 재료의 숙성과 영구 보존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에도 조각 예술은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과일 채소 조각은 수코타이 왕국 시대 이래로 존재해왔는데 유명한 민간설화 칸창쿤펜에도 파파야와 호박 조각을 준비하는 과정이 언급됩니다. 이러한 작품 속 에피소드는 과일 채소 조각 기술이 과거 아유타야인들의 일상생활 중 일부였음을 알게 해줍니다. 1932년 혁명으로 태국이 입헌 군주제로 변혁된 후 태국 정부는 나라 전역에 여성 직업훈련 학교들을 설립하여 이 기술을 보다 체계적으로 발전시키고자 노력했습니다. 바로 과일 채소 조각 기술을 이 학교의 교과 교육과정 중 일부로 포함시킨 것입니다. 현 시대에는 새로운 테크놀로지와 재료가 접목되어 이 조각 기술이 다른 재료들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쇼 목적으로 사용되는 비닐 조각이 그 예입니다. 앞으로는 또 어떻게 유산이 전승되어 나갈지 궁금합니다. 다음으로는 태국 똠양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똠양꿍, 물이나 코코넛 밀크에 생선이나 고기를 끓인 것으로서 여기에 레몬그라스, 카미르 잎, 칠리나 칠리 페이스트를 함께 넣어 신맛과 짭짤한 맛이 나는 음식입니다. 먹으면 신맛, 짠맛, 매운맛, 그리고 단맛까지 모두 납니다. 그것도 은은하게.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똠은 끓이다 또는 수프를 만든다는 뜻이고 얌은 모든 채소 재료를 섞어서 끓여 시고 짭짤한 맛이 나는 음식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똠얌은 일종의 얌이며 얌을 수프 형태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똠양꿍의 기본 재료인 갈랑갈, 레몬그라스, 카피르 라임 이파리, 칠리를 현재는 모두 시장에서 구할 수 있고 이 주요 재료들을 크릉 똠양이라는 패키지로 묶어 1회 요리 분량으로 팔기도 합니다. 요리 시에는 그저 물을 끓이다가 크릉 똠양이나 다른 약초 재료들을 넣고 끓는 약초물에 신선한 왕새우를 넣고 레몬주스, 칠리, 피시 소스를 넣어 맛을 냅니다. 양념을 넣는 것이지요. 신맛이 먼저 나고 그 다음에 단맛이 나야 합니다. 단맛은 당연히 왕새우에서 옵니다. 어떤 요리든 간에 모두 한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전승되어 온 태국의 지혜이자 태국의 문화이고 문화유산입니다. 앞으로도 어떻게 어떤 형식으로 만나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음식들입니다.